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수 이찬원과 셰프 백종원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최근 백종원이 아내 소유진 덕분에 이찬원의 이름을 듣는 게 지긋지긋하다고 언급한 이유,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 뒤에 숨은 특별한 사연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백종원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아내가 이찬원의 열렬한 팬이라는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우리 집에는 이찬원의 포스터가 곳곳에 붙어 있어. 내 사진보다 이찬원의 사진이 더 많아. 라며 유머러스하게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서는 진짜 질투보다는 귀여운 애정이 느껴졌습니다. 백종원은 소유진이 이찬원의 노래를 들으며 힐링하고 아이들과 함께 춤추는 모습을 보며 고개를 저으며 웃음을 지었습니다. 우리 가족은 이찬원 덕분에 더 화목해졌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소유진은 이찬원의 음악을 통해 일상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음악이 주는 감동을 가족과 나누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특히 주말이면 아이들과 함께 이찬원의 노래를 부르며 신나게 춤추는 시간이 소중한 가족의 전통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백종원은 종종 식사 준비를 하면서도 이찬원의 노래를 따라 부르곤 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우리 집의 배경음악이 되어버렸다고 농담하듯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백종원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찬원과의 협업 가능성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이찬원과 함께 요리 프로그램을 만들면 정말 재밌을 것 같다며 두 사람의 시너지 효과를 상상했습니다. 백종원은 이찬원의 따뜻한 이미지와 진정성이 자신과 잘 맞아떨어질 것이라고 믿고 있었고, 이는 그가 음악과 요리를 결합한 특별한 프로젝트를 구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팬층이 점점 더 넓어지는 가운데 백종원도 그의 매력을 새삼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아티스트다. 그의 음악은 듣는 사람의 기분을 좋게 만들고 따뜻한 감정을 불러일으킨다고 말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결국 백종원은 이찬원과의 인연을 통해 자신의 요리 세계와 음악을 연결짓고 싶어하는 꿈을 키워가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이 어떤 특별한 결과를 가져올지 앞으로의 이야기가 기대됩니다. 이찬원의 음악과 백종원의 요리가 어우러져 만들어낼 새로운 콘텐츠는 어떤 모습일까요? 팬들은 이 두 사람의 협업이 가져올 즐거운 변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